네, 이교시입니다. 지난주하고 오늘하고 새로 오신 분이 그 영상에도 있고 여기 두 분 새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분이 오셨어. 한 분이 지금 결석하셨고 다음 주에 또 올 거고요. 동영상으로도 지금 공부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좀 여기 보세요. 사연이 얼만큼 많은가. 4월 3일부터 20일 동안에 변호사가 지금 엄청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지금 혼자 하면 하겠어, 안 하겠어? 이거 못합니다, 지금. 한마디로 여러분 이런 거 만나면 깜짝 놀라요. 이게 뭐지? 여러분 잠도 못 자. 자, 천천히 지금 30분 남았는데 다 못할 것 같아. 2부는 다음 주 1교시까지 가야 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그냥 빨리 하려고 그러면요 5분 안에도 설명할 수 있어. 근데 알려면 정확히 알아야지. 어리버리 알면 있잖아요. 설명하다가도 모른다는 게 그냥 밝혀지니까. 자, 보세요. 이제 조정, 아까 조정까지 얘기했잖아. 아, 조정에 오라 그랬어. 그래서 갔어. 가기 전에 우리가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